예, 안녕하세요. 큐팍입니다. 자, 어제 트럼프가 백악관에서 주지사들과 모임을 가졌는데 여기서 좀 재밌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영상을 준비했는데 그 백그라운드 설명을 먼저 드리자면 2월 6일 트럼프가 transgender woman, 그러니까 트랜스젠더 여성이, 그러니까 생물학적 남성이죠. 여성 스포츠 경기에 참가하지 못하는 그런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행정명령에 서명하는 그런 장면이고, 이게 이제 2월 6일이었고 그 이후로 이제 모든 주는 이 행정명령에 따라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 주지사들과의 그 모임에서도 이제 그런 얘기를 하다가 이제 트럼프의 행정명령을 듣지 않겠다는 그런 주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미국 동쪽 끝에 있는 메인주인데, 그 트럼프의 행정명령을 지키지 않겠다는 메인주의 주지사와 이제 의견을 교환하는 그런 모습이 화제가 됐습니다. 그 영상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The NCAA has complied immediately, by the way. That's good. But I understand Maine. Is Maine here, the governor of Maine? Are you not going to comply with it? Well, we are the federal law. Well, you better do it. You better do it because you're not going to get any federal funding at all if you don't. And by the way, your population, even though it's somewhat liberal, although I did very well there, your population doesn't want men playing in women's sports. So you better comply because otherwise you're not getting any federal funding. Every state, good. I'll see you in court. I look forward to that. That should be a real easy one. And enjoy your life after governor, because I don't think you'll be in elected politics.
예, 잘 보셨죠? 그래서 트럼프가 이제 메인 주지사를 콕 집어가지고 말 들을 거냐 안 들을 거냐 라고 말한 다음에 이제 메인 주지사가 우리는 주와 연방법을 준수하겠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내 행정명령이 연방법이다. 그 말 들어라 라고 이제 하는 거죠. 그랬더니 네, 여기서 트럼프가 메인주가 민주당 주지만 요번 대선에서 자기가 표를 많이 받았고 자기가 지지를 많이 받고 있다. 이런 말을 하면서 요 사람이 이제 메인주 주지사입니다. 속을 이제 좀 긁는 거죠. 너희 주에서도 내가 인기가 있어. 뭐 내 말 들어야 돼. 뭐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말하니까 주지사가 또 받아치죠. 법정에서 봅시다. 이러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트럼프를 약간 건드린 거죠. 그때 트럼프가 예, 더 이제 이어서 연설을 하려다가 법정에서 봅시다 그러니까 하던 연설을 끊고 아, 그래, 법정에서 보자. 어떻게 되나 보자. 이러는 거죠. 그런 다음에 잠깐 멈춥니다. 트럼프가 그 연설을 이어가지 않고 잠깐 멈춘 다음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트럼프가 이제 한 방 먹은 거니까 주지사가 어떻게 보면 좀 건방지게 우리 법정에서 보시죠 뭐 이러니까 이제 좀 트럼프가 기분이 상한 거죠. 그래서 계속 연설을 이어가려다가 잠깐 멈칫하더니 그 부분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Every state, good. I'll see you in court. I look forward to that. That should be a real easy one.
And enjoy your life after governor.
예, 그리고 우리가 쉽게 이길 거니까 라고 하니까 이 주지사가 또 뭐라고 한마디를 했어요. 근데 그거 잘 안 들렸는데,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가 이제 약간 짜증이 났겠죠. 그래서 잠시 뭐라고 받아칠까 생각하다가
And enjoy your life after governor, because I don't think you'll be in elected politics.
예, 바로 이 말로 되받아치죠. 그리고 넌 다시 뽑힐 일이 없으니까 퇴임 후의 삶을 즐기기나 해. 이런 식으로 트럼프가 받아칩니다. 네, 그래서 내 말 들어라. 돈 안 줄 거다. 법정에서 봅시다. 좋아, 법정에서 보자. 뭐 우리가 쉽게 이길 거니까 라고 하니까 주지사가 무슨 무슨 me 뭐 그런 것 같은데 뭐 저도 문제 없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그래, 너 그러다가 어떻게 되는지 네 꼴이 어떻게 될지 한번 두고 보자 라고 한마디 더 쏘아 붙인 거죠. 네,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 사실 우리나라 상황에서는 도저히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겠죠. 그죠? 어느 도지사하고 대통령하고 이런 공개석상에서 이런 식으로 논쟁하는 이런 장면은 뭐 사실 우리나라 상황에서는 불가능하죠. 그리고 좀 재밌는 게 주지사도 좀 대단한 게 이제 트럼프 쪽 입장에서는 이 주지사가 되게 뭐 짜증나지만 사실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는 분위기 이런 게 상당히 참 우리와는 너무 다르죠. 물론 그렇게 했다가 이제 트럼프에게 마지막 공격을 당하긴 했지만 이런 분위기가 참 우리와는 너무 다르고 이 미국 사람들의 문화가 어떤지 이런 장면에서도 좀 볼 수가 있죠. 뭐 우리 같으면 대통령 앞에서 감히 이런 식으로 말대꾸를 못할 텐데 법정에서 봅시다 이런 말 할 수 있나요? 대통령한테? 예. 그런데 네, 여기 주지사는 그렇게 말을 하고 그래서 트럼프도 또 너 그래 봐라, 너 어떻게 되나, 어? 너 두고 보자 이런 식으로 또 반격을 하고 물론 말은 정중하게 했지만 이 말 속에 다 뼈가 있는 그런 말들이죠. 자, 요게 이제 아마 뭐 오전이나 점심 때 있었던 일일 겁니다. 자, 그리고 그날 오후 트럼프 DOE, Department of Education, 교육부가 메인주에 조사가 들어갔습니다. Investigation. 트럼프의 행정명령을 위반했는지 조사에 들어가서 그걸 위반했다 그러면 연방 지원금 250 million, 2.5억 불이죠. 이거를 끊겠다고 조사에 바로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백악관에서 대통령과 말싸움을 한 다음에 몇 시간 후에 바로 교육부의 조사가 진행됐습니다. 네, 이 사람이 자넷 밀스라고 메인주의 민주당 주지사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 사건 이후로 이 여자는 이제 재선이 힘들겠죠. 왜냐하면 트럼프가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게 미국 국민의 대부분이 이 문제에 있어서 트럼프를 지지합니다. 그러니까 최근 뉴욕타임스 조사에 의하면 민주당 유권자도 67%가 트랜스젠더 여성이 여자 스포츠에 들어가는 걸 반대하고 공화당 유권자 중에서는 94%입니다. 그래서 미국 전체로 봤을 때 70% 내지 80%의 국민들이 반대합니다. 트랜스젠더가 여성 스포츠에 참가하는 거를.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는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뭐 해볼 테면 해보자 이거예요. 아, 여기 나왔네요. 79%네요. 79%가 반대한다고.
그래서 그 메인주의 주지사와 트럼프의 이 공개석상에서 대결이 아주 흥미로웠는데, 자, 이런 사건이 있을 때마다 미국에서 FAFO 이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이걸 읽을 때는 F around, find out 이렇게 하는데 이 F가 미국의 욕이죠. 근데 이제 욕을 다 말하지 않고 그냥 F로 말하니까 F around and find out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이 뜻이 뭐냐? 머물러 있어라. 그리고 요거는 알게 될 거다 뭐 이런 말이니까 쉽게 말해서 그래, 너 어디 개겨봐. 어떻게 되나 한번 두고 봐. 이런 얘기예요. 그게 FAFO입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메인주 주지사에게 FAFO라고 한 거죠. 좋아, 법정에서 보자. 그리고 나서 한마디 더. 너 다음 선거에서 어떻게 되나 보자. 예, 그래서 이런 상황을 트럼프가 이 주지사에게 FAFO 했다고 이제 미국에서는 그렇게 말을 하고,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흔히 볼 수 없는 이런 공개된 자리에서 대통령과 주지사가 서로 말싸움을 하는 그런 모습이 흥미로운 것 같아서 우리 문화와는 너무나 다르죠. 그래서 이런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또 흥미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